인천 계양신도시 투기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투기한 정황이 입증된 공무원과 선출직 의원 등 일부 거래자를 입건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에도 나설 예정이어서 피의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보윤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 기 신도시로 선정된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예정지. 이천십오 년 이후 이백십여 명이 해당 토지를 거래했습니다. 인천경찰청은 이들 중 십여 명에 대한 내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투기 혐의가 입증된 공무원과 선출직 의원 등 일부 거래자는 피의자로 입건됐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직접적인 것은 업무관련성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어, 그 사람이 뭐, 뭐 같은 LH 직원이라고 하더라도 그 직접 그 엘에이치 뭐 보상하고 관련된 부서라든지.
허위로 농지취득 자격을 증명하는 등 농지법을 위반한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농지법 위반한 사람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임차농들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있지. 농, 농사를 지으라고. 농지는 본인이 지어야 정상이지.
계양신도시 도면이 삼 기 신도시 공식 발표 전에 유출됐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종식 의원은 국토부가 발표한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 자료에 계양 테크노밸리 사업 예정지 도면이 표기된 것이 확인됐다며 개발계획 수립에 참여했던 용역회사도 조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계양 테크노밸리는 이미 인천에서 위치와 면적이 공개된 채 추진되어 온 개발 사업이라 유출로 보기 어렵다고 반박했습니다. 경찰이 부천 대장지구 토지거래자 이백사십여 명에 대해서도 거래 내역과 가족관계 등을 들여다보고 있는 가운데 피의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OBS 뉴스 정보윤입니다.